아니, 입이 많이 나왔네요? <laughs>
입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아니, 왜요?
지금 새벽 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예.
아, 입도 얼었어. 지금 영하 사 도야. 오 도인가 그래.
지금 영하 오 도라서
아니 근데 새벽 일요일 두 시 이십오 분인데 문 닫아 있다니까?
두 시 이십오 분. 어. 아, 내가 오빠 이 동네는 꽉 잡고 있어. 무조건 한 군데 열려 있어.
학원엔 열려있지.
어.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내 뚜껑은 열려있다고. 야, 이거 안 될 것 같다.
아, 너무 시끄럽다.
내 나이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맞아, 적응이 안 됐나 봐. 여러분, 지금 사십 분째 헤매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혓바닥이 되면 딱 붙었어요. 이 입천장이에요.
거짓말이지.
<laughs> 일단 최대한, 최대한 좀만 더 돌아다녀보고 진짜 다 닫았으면 그냥 집에 가서 발 씻고 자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헤매다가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집 나가면 고생입니다.
예.
집에 가서 뭐래도 뭐 냉동실을 보든지 뭘 해야 되겠습니다. 가, 가시죠. 저희 집으로.
네, 여러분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남편은 다 포기하고 잔다고 지금 잠옷으로 <laughs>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배달하는데도 다 끝났고 뭐 근데 뭔가 아쉽습니다.
아니, 먹을 것도 없는데 뭘 계속 얘기하고 있어.
<laughs>
끝났지.
어, 아니 근데 너무 아쉬워요 지금. 음, 발동이 딱 걸렸거든요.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빠 그 설렁탕 집 갈까? 거기 이십사 시간 있지 않아? 저쪽에?
정신을 차려야 돼 이제.
어.
세 시 오십사 분이야.
<laughs> 근데 이십사 시잖아.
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그래도 나 입이 너무 심심한데 지금. 가자 여보씨.
안 가.
아, 오빠 이십사 시간을 한다는 거는 언제든 오라는 얘기야. 나는 그 얘기에 충실했을 뿐이고.
그리고 이제 아침 먹을 때 됐잖아. 아침 식사해.
<laughs> 결국 왔습니다.
헷갈려요. 어. 어, 일단 주문을 해야 되는데 오빠 술 뭐 먹을 거야?
좀 취하고 싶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설렁탕 두 개하고 수육 하나 하고
수육이 지금 큰 거는 없고 작은 거밖에 없어요.
아, 작은 거 하나 하고.
네, 작은 거 주세요. 카스 하나하고 참이슬 프레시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자, 추위를 녹여줄 설렁탕 나왔습니다. 파 좀 넣어주세요. 어, 그만. 아니, 스톱 할 때까지 넣어주는 시스템이에요?
예, 예, 그런 시스템인데요?
이거 파탕인데요?
자, 그리고 수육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쫀득쫀득한 부분이 맛있어.
이게, 이게 기절이죠, 오빠, 이거.
어.
가. 아. 음.
몸이 싹 녹지.
아, 싹 녹는다, 오빠.
아, 진짜 너 몸이 녹은 게 티가 나.
음. 음?
콧물이 <laughs>
<laughs>
녹아가지고 콧물이 쓱 나왔어.
행복해 보이네. 안 온다 하더니.
어?
안 온다 하더니 행복해 보이네. <laughs> 와우.
야, 근데 무슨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사람이 이렇게 많냐?
응. 응. 저희는 구석에 있는데 저쪽은 지금 꽉 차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음. 음.
깍두기 먹어, 깍두기. 아, 왜 입 따요?
이거 부들부들한 거 너무 맛있거든요. 음. 기가 막힙니다. 제가 원래 설렁탕 먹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원래 저는 순댓국밥파인데 남편이 여기를 연애할 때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딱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꼬리꼬리한 냄새가 확 나니까 저는 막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이제는 약간 밍밍한 그 설렁탕은 못 먹겠어. 이 약간 막 꼬리꼬리하면서 진하면서 막 확 이래야지 그 냄새를 맡아야 이제는 입맛이 확 돌아. 이거 바뀌나 봐, 입맛이.
음.
음. 음.
여기 새벽에 오니까 막 이십 대 때 젊은 시절로 돌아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난다?
음. 음. 오빠 여기 다닌 지 얼마큼 됐어?
내가 대학 들어오면서 여기를 처음 왔으니까,
그렇게 오래됐어?
음. 한 오 년 전?
<laughs> 마흔둘에 대학 들어갔어? <laughs>
아, 진짜 실제 나이대로 계산하네.
<laughs> 잠깐만. 나는 오빠 만나면서 이 집에 이제 이건 한 삼 년 됐잖아, 다닌 지.
음.
근데 여기서 술을 엄청들 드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차를 갖고 오니까 여기서 사실 술을 못 먹어봤어. 그래서 너무 여기서 술을 한번 먹고 싶었는데 오늘 이제 차를 놓고 와가지고 진짜 맛있다, 오빠.
옛날에도 이 새벽에, 늦은 새벽에 손님이 더 많았어. 다 막 그때 줄리아나 뭐 이런 나이트클럽 뭐 이런 거 끝나고 잘 안 된 사람들 <laughs> 남자들 테이블에 그렇게 많았다.
음.
나도 지금 그러니까 여기 온 지가 한 이십칠 년?
<gasps>
햇수로?
와, 삼십 년. 근데 진짜 자주 오거든. 우리 진짜 자주 와, 밥 먹으러.
새벽에 오잖아?
응.
연예인들 자주 봐.
아, 진. 아, 우리 몇 번 봤잖아.
응. 응. 영화 배우 누구 이거 핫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만취가 돼가지고 초저녁이었어.
어. 음.
우리 테이블로 확 치고 가가지고.
유명한 연예인인데 주변에서 이렇게 거의 한 세 명이 부축해가지고 막 가는 것도 보고 여기는 보통 삼 차, 사 차로 오더라.
음. 여기서 상렬이 형 세 번 봤잖아.
음, 음.
새벽에. 응. 반갑다고 글라스에다가 소주로 다 따라가지고 주는 거야.
여기다가?
어.
이만큼 소주만? 먹었어? 아니지?
먹었지.
<gasps>
안 먹으면 네가 형 하든가 그 형 레파토리가 있거든.
음.
마시고 그럼 뭐야?
음.
받은 만큼 그 줘야 되잖아.
줘야 돼.
그대로 이제 그거 한, 한 세네 순배 돌아가고 형은 이제 갔지. 이제 그 전에도 전작이 많았나 봐. 그러니까 나는 그 소주 세 잔에 수육 두 점 먹었을 뿐인데 <laughs> 그날 딱 일행들도 다 취해가지고 계산 내가 했잖아.
음.
난 내 테이블에 일행도 있었는데.
우리 여보씨도 술부심이 세지. 잘 먹으니까 워낙.
그냥 나이는
음.
못 이기겠더라.
오빠 원래 주사도 없고 되게 유명하잖아.
한 해 한 해가 다르고.
어. 음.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프냐? 저도 여러분 진짜 약간 취해도 계속 먹는 버릇이 있었는데 이제는 잘 못 먹어요. 왜 이렇게 양이 그러니까 무섭다? 무섭다는 게 딱 맞는 것 같아.
아니, 너는 신기한 게 이게 좀 저렴한 술들은 주량이 약해.
음. 음.
근데 비싼 거 내가 진짜 비싸게 막 단종돼가지고 막
맞아. 진짜 비싼 거 있었지.
어, 어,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내가 백 몇십만 원씩 주고 이렇게 모아놨던 거 너가 다 털어먹었잖아.
음. 음.
그런 거는 막 취한 상태에서도 막 먹더라?
잠깐만요. 사랑하는 여자한테 털어먹다니요. 죄송한데.
나의 느낌은 싹 털어먹은 거지.
<laughs> 아, 근데 아, 진짜 주량도 되게 약한 편이고 그런데도 신기해.
나의 보물창고를. 희한해. 영희하고 나하고 똑같아.
음.
아무리 취해도 비싼 술은 끝까지 먹어.
아, 영희도 야, 고급이야. 정말 고급이야.
아, 아, 국물을 살짝 끼얹어야 되는데, 이렇게 마르면.
아, 어, 그니까, 어.
아, 큰 거 시키려고 했는데, 큰 거 시키면 우설도 나오고 나오거든?
국물. 아, 진짜? 몰랐어.
근데 이게, 어, 이렇게 안 주고, 열을 맞춰서 이렇게 좀 나와.
다 나갔다 그러던데? 어. 아, 진짜?
어.
오빠 진짜 이십칠 년 맞네. 너무 맛있어. 음. 근데 오빠 이미지 되게 다르다, 옛날 사진하고. 그 연극하고 오빠 이랬을 때 포스터 보면은 되게 진해.
음.
지금은 많이 옅어졌거든. 되게 부들, 약간 두부상처럼 부들부들해졌는데 옛날에는 겁나,
살이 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인상도 좀 선해졌잖아요. 눈이 살짝 올라가 있었는데 데뷔 초에는. 지금은 눈이 이렇게 착, 늘 나이 들어서 쪄진 거야? 아닌데 그냥.
아, 결혼하고 나서 이제
응.
깨달음이 많아졌지. 결혼하기 전에도 내가, 결혼할 때가 내가 마흔 뭐 넷인가 다섯인가 그랬으니까. 나는 다 어른이라고 생각했었지.
응.
결혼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아, 이게 어른이 되어가는 단계인가 보다. 너도 물론 그렇겠지만, <laughs> 내 자신을 내려놓고 상대방 맞춰주고, 다소 내 생각에는 <laughs> 불합리한 것들도 뭐 그래 오케이 뭐 이렇게 하잖아.
응, 그치. <laughs> 맞아. 응. 맞아, 맞아. 다 그렇지.
또 애를 낳으면 또, 또 그때부터 어른이다 그러는, 어.
그게 시작이래. 그게 진짜래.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응. 맞아요. 아. 음. 아, 혹시나, 혹시나 모자를 왜 썼냐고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머리를 안 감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집에 하루 종일 누워있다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다. 짠! <laughs> 아.
이게 되게 추억 여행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진짜 새벽 시간에 이렇게 나이 먹고 돌아다닌 적이 없거든. 새벽이 아니지, 이제 아침이지. 다섯 시야, 다섯 시.
다섯 시니까 뭐 아침 식사 나온 거지? <laughs> 근데 여보씨 약간 변했다? 뭐 얘기 끝에 자꾸 나이 먹고를 붙여. 나이 먹고 이렇게 나왔다 그러고. 여보씨 딱 봐도 얼굴만 봐도 진짜 대학생이잖아. 이제 오티 온 사람이야. 한번 봐봐 지금 한 번만. 봐봐 왜 자신 없어 해.
이렇게 부추겨가지고 댓글로 욕먹게 하려는 너의 그 수작을 내가 알아.
어. 아니 진짜 한 번만 봐봐봐. 딱. 진짜 어리잖아.
아, 콧물 하나 닦고 몸이 너무 녹았네.
<laughs> 아, 너무 추웠어 아까 <laughs> 돌아다닐 때.
아, 오징어 게임. 아, 일 년을 기다렸는데 약간 만족스럽진 않았어.
응.
그지?
<laughs> 오징어 게임 여기 있네.
아니 그게 나와가지고 나도 생각난 거야.
음, 그지?
그럼 오징어 게임처럼 우리 오늘 밥값 내기 대결할까?
뭘로 게임할까, 오빠?
오징어 닮은 사람이 내는 걸로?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거 내가 치려고 했는데.
<laughs> 잠깐만요. 어? <laughs> 여러분 진짜 댓글로 누가 더 오징어 아니, 아니 왜 자, 잠깐 왜 자신 없어 하냐?
야. 아니 그거 하지 마. 댓글로 하지 마.
댓글 얘기하니까 분노한 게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댓글로 뭐 부탁한다 해가지고 내가 기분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 만약에
알았어요. 잘 먹을게요, 오징어 씨. <laughs>
아니 내가 낼게. 하지만 댓글을 유도하지 마.
알았어요.
아 이렇게 하면 또 쓴다니까.
근데 진짜 내 눈에는 그래도 잘생긴 오징어라. 미안합니다. 아. 자, 이번에 여기 김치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김치에 쫙.
입 닦어 입.
너무 맛있어. 음.
아 근데 진짜 얘기하고 싶은 게 입 닦으라 해가지고 쓱 닦으면 이렇게 김치 자국이 손에 묻잖아요.
음.
다음날 아침에 보면 여기 계속 묻어 있는 거야. 이거는 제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죠?
죄송한데 <laughs> 그런 거 밝혀봐야 본인 얼굴에 먹칠이라. <laughs>
되게 도회적이고 도시 여자 같고 막 되게 새침하고 이런 이미지였거든요, 처음에 결혼할 때.
새치는 많아요. <laughs> 새치 많은 이, 새치 많은 이미지라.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제 아직 만 삼 년이 안 됐잖아.
백발입니다. 아, 그랬나?
음.
모르겠어, 나는. <laughs> 헷갈려.
우리 언제 결혼했어?
연도는 모르겠고 사월 십삼일이잖아.
날짜. 어.
음.
연도를 모른다고?
연도는 저, 나 연, 나 올해가 몇 년인지도 잘 몰라.
이십이 년. 그만 먹어.
너도요? <laughs> 저기
아니 근데 시계 언제 가냐? 야, 좀 있으면 여섯 시야.
첫차 이제 여기 신사역 첫차, 첫차 타고 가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아, 아, 먹을 줄 아시네 이 양반.
마지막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야, <laughs> 네, 잘 먹어.
음.
이렇게 하면 아주 아주 깔끔해. 한번 먹어봐.
나, 나도? 에이, 에이, 나는, 나는, 나는. 난 깍두기 국물 별로. 마무리. 음! 계속 마지막이라고 그러고 계속 먹어.
아,
아.
가야 되겠다.
<laughs> 막잔.
먹자.
계속 막잔이 몇 번째냐 도대체. 아.
엔딩.
오빠가 엔딩하면 안 돼, 이번에는?
응? 내가 하네?
응.
여러분들, 끝!